선생님 안녕하세요.
네.
네, 아, 이번 시간 이천이십이 년 일월부터 유월까지 토끼띠 운세 준비했거든요.
음. 음. 음.
네, 나이대별로 말씀 부탁드릴게요.
음. 나이대별로 한번 뽑아볼까? 안녕하세요 유튜브 여러분, 천상선녀입니다. 아, 이천이십이 년 일월에서 유월까지의 운세를 좀 말씀을 드릴까 해요. 띠별로. 이번에는 토끼띠신 분들을 말씀을 드리는데 전체적인 거를 이제 봤을 때 이거는 이제 제가 말씀을 드리는 거는 토끼띠 분들이 전부 다가 그렇다고는 볼 수는 없지만 전반적인 건 말씀을 드리는 것 뿐이에요. 그러니까 참고사항을 하셔서 내가 그 속에 꼈는지 안 꼈는지 조금 틀릴 수도 있고 딱 들어맞는 사람들도 있을 거니까 참고를 잘 하시고 들어주세요. 전반적으로 보면 금전이 별로 좋지 않습니다. 건강도 안 좋고. 그래서 망신살이 들어온다. 특히 나이 든 사람에게. 그러니까 망신살은 뭐냐? 내가 입을 잘, 잘못 눌러서 망신, 망신을 당할 수도 있고, 인연관계, 여자관계에 있어서도 또는 애정관계에 있어서도 사람 잘못 선택해서 뭐 서로 좋자고 했다가도 그 사람이 소송을 걸 수도 있고 사회적으로 폐가 망신도 뻗치고 그런 수도 있으니까 항상 행동거지를 조심하고 인간을 조심하시는 게 좋아요. 그리고 될 수 있으면 말을 아껴라. 내가 꼭 그 의견이 맞는다고 해서 밀어붙이지 말고 조금 은언공론, 그리고 좀 져주는 쪽, 져주는 쪽. 그래야 그 망신살에서 조금 벗어날 것 같고, 특히 젊은 사람들 망신살 많아요. 나이 든 사람에게. 젊은이들이 의협심이 요즘 강하고 자기 색깔이 너무 강해서 자기 목적이나 의, 의견이 투명이 돼야 돼. 근데 나이 든 사람 입장에서는 살아온 경험이 있고 또 어떤 게 있다 보니까 자네가 그렇게 하는 것보단 이게 낫지 않겠나 했을 때 경청해서 들어줄 줄 알아야 나이 든 사람한테 망신을 안 당해. 분명히 자기가 틀렸는데도 아 그건 아니죠. 그건 선생님이나 선배님 입장에서 살아온 입장에서 봤을 때고 우리는 이렇게 합니다 보다는 경청을 하세요. 그래야 나이 든 사람한테 망신을 안 당해요. 그래서 그렇게 되면 만인들한테 주목을 받고 인정을 받게 해서 나쁘지 않다. 이거를 내가 조금 주의사항을 주고 싶어서 준 거고, 그러나 지금 내가 뭔가를 하려고 할 때 처음 생각했던 거, 예를 들어서 내가 A라는 어떤 걸 뭐를 추진을 하려고 그래. 그러면 이 생각, 그 생각대로 내가 뭔가를 하려고 그랬던 게 중간에 계획을 바꿀 수도 있고, 남의 말을 듣고 아 그래 그거보단 이게 낫겠다 하지 마시고 처음 생각한 대로 계획한 대로 밀고 나가는 것이 본인한테 좋습니다. 즉 쉽게 얘기하면 귀를 닫아라. 음, 남의 말을 너무 쉽게 믿지 말고 귀가 열리면 안 돼. 주식이든 증권이든 사업이든 할 적에 여기 게 굉장히 올랐어. 그러니까 지금 갖고 있는 건 팔고 올, 그럼 망해. 이런 식이야. 즉 귀를 잘 닫다 보면 잘못한 일이 많을 것이고 시간 낭비가 많아져. 돈은 돈대로 나가고. 그러니까는 처음 생각한 바대로만 밀고 나간다면은 큰 손재도 없을 것이고 큰 실패에서 벗어날 듯해요. 그러니까는 요런 건 참고사항을 잘 하시고, 이 일월에서 유월까지가 금전이 기복이 심해. 널뛰듯이. 그래서 투자는 좀 안 좋아. 그러니까 그런 생각을 좀 했으면 좋겠고, 일이 많아서 바빠. 일이 많아서 건강도 해칠 것이고 결혼이나 이혼이 좋질 않아요. 그리고 부부간에 그 어떤 불의파함이 생겨갖고 불륜이 오는 시절이에요. 그러니까 그런 부분은 본인들이 잘 컨트롤하면 되겠죠. 그러니까 이런 거 주의 잘 하시고, 구십구 년생 스물네 살 사회초년생이잖아. 취업이 좋다. 면, 면접수로 주로 가세요. 면접수로. 그러면 취업이 한 칠십, 팔십 퍼센트 가량이 이제 좋은 소식을 듣게 돼요. 그래서 참 좋고요. 삼십육 세 팔십칠 년생 결혼의 정년기야. 망신살이라는 것은 즉 우리가 얘기하는 도화살과도 같아요. 그렇기 때문에 어, 결혼의 정년기가 들어갔고 애정운이 좋고 인연줄이 따라들고 누군가 소개를 해서 연결이 되더라도 너무 난척하지 마시고 조금 자기를 낮춰서 상대방을 올려주는 쪽으로 호감을 간다면 아마도 결혼에 그저 소원을 이루는 분들이 꽤 될 겁니다. 뭐 백 퍼센트 다 된다는 건 아니겠지만, 그러니까 이런 거 주의하시고, 투자 상가를 사든 부동산에 투자를 하든 주식에 투자를 하든 뭐 무슨 코인이든 남의 말에 휘달리, 휘말리지 마라. 그러면 실패가 크지 않을 듯하고. 천구백칠십오 년생 마흔여덟 살 금전이 최악이라 주식도 최악이야. 그래서 함부로 주식 저기 하지 마세요. 그리고 직장수 안 좋습니다. 왜 그러냐면 직장에서 구설이 따르거나 누군가가 명퇴를 시키기 위해서 조언을 할 수도 있고 어쩌고 저쩌는데 지켜야 돼. 옮길 생각하지 말고 꾸준하게 내 자리를 지키려고 노력을 하시고, 내가 직장에서 뭔가 잘못한 게 있으면 그거를 만회할 줄 아는 사람이 돼야 살아남아. 그러니까 이런 것들을 다 해서 최선을 다해서 버텨라. 그것이 내가 살 길이야. 그리고 육십삼 년생 육십 세 평균 이하의 운이에요. 그래서 주식 부동산 손해본다. 그래서 내가 기존적으로 예를 들어서 부동산을 갖고 있는데 이게 더 오를 줄 알고 갖고 있으면 오히려 지금 현재 시세보다는 떨어져서 내가 손해를 보는 수. 주식도 마찬가지고. 그러니까 이런 것들을 주의하고, 내 주변 인물들이 이득이 없어. 그래서 주변 인물들하고 같이 움직이면 안 돼. 주변 인물들이 나를 도와주고 그, 그 사람들로 인해서 내가 조금 그래도 이득도 봐야 될 거 아니에요. 주변 인물을 이득을 보기 위해서 만나는 건 아니지만 적어도 인간관계에 있어서는 상대방 때문에 내가 손해볼 수는 없잖아요. 그쵸? 그러니까는 요런 것들을 조금 잘 해주시면 좋겠고. 근데 왜 이렇게 주변에 사공이 많아? 망망 바다 위에다가 배를 띄울 때 사공이 많으면 배가 어디로 갈까요? 알아맞혀 보세요. 산으로 가죠. 예. 그래서 남의 말을 듣지 마라. 내 중심을 똑바로 가지라는 거야. 내 중심은 이래서 나는 배를 띄워서 북쪽으로 가야 되는데 사공들이 야, 북쪽은 안 돼. 동쪽으로 가야 돼. 남쪽으로 가야 돼. 그래갖고 그 말 듣고 북쪽도 못 가고 남쪽도 못 가고 서쪽도 못 가고 이러다 어떻게 풍랑이 와서 폭하닥 뒤집어지겠지. 똑같은 이치야. 그래서 남의 말을 너무 믿지 마라. 사공이 많아. 그러니까 이런 거 주의하시고, 칠십이 세 그 토끼 되신 분은 올해 운이 좋고 기존적인 내 재산이 늘어나는 수야. 내가 갖고 있던 부동산 재산이 늘고 높이 올라가는데 단지 혈연관계, 내 주변 가족이든 친척이든 지인이든 때문에 내가 재산이 늘므로 해서 그 사람들한테 씹혀요. 그래서 안 주면 죽이네 살리네 갖다 버리네.
이렇게 되면 어떻게 돼? 그러니까 아예 거래를 안 해야 되고 입자랑 말자랑을 하지 마세요. 나 부동산을 전에 옛날에 이걸 하나 논밭대기를 하나 샀는데 허, 세상에 이게 십만 원이 올랐네. 아니 내가 금을 갖고 있는데 금이 얼마가 있는데 이만큼 올라서 내가 돈을 이만큼 벌었어. 아니 나 로또가 당첨이 됐네. 하지 마세요. 그로 인해서 내 운명이 잘못될 수 있고 내가 장애, 병, 장애자도 될 수 있고 남에 의해서 피를 볼 수야. 그러니까 재산은 증식은 되는데 내 건강에는 문제가 되고 내 생명에는 문제가 오니라 하였으니까 입자랑 말자랑만 잘 안 하시면 괜찮고 잘 넘어갈 수 있으니까 토끼분들 올해 운이 나쁘지 않아요. 전반적으로 운은 들어서 내 생각대로 내가 움직이고 하시면 괜찮을 거고 보고 전반적으로 남의 말을 너무 듣지 마라. 단 충고나 충고 이런 거는 경청을 해야지. 그런데 내가 뭘 일을 함에 있어서 내가 뭘 추진함에 있어서는 귀를 닫아라. 그러면 괜찮을 듯 합니다. 안녕히 계세요.
네, 고생하셨습니다.
네.